오늘 본문에 보면 참 예수님은 가족들에게도 이렇게 핀잔을 받고 이렇게 호응을 하지 아니하는 이 상황이 봅니다. 여러분 봐보십시오. 귀한 것을 귀한 줄 모르면 그 사람은 바보지요. 좋은 것을 좋은 줄로 모르는 사람, 멍청한 사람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요, 이 본문에 왜 메시아를 배척을 합니까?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이렇게 멸시를 당하고 배척을 당하고 발 붙일 곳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어려움을 겪으면 과연 우리 마음이, 내 마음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나를 대할 때마다 불신하고 배척하고 나에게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자, 이러면 마음이 편할 리가 없겠죠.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늘의 사람과 땅의 사람과 대화가 안 됩니다. 신령한 하늘의 소식을 전하는 예수는 땅의 것을 아는 자들과 소통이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참 외로워도 주님은 많이 외로웠겠다. 사람이 사람을 앞에 놓고 외면을 하긴 하여 아주 언짢은 표정을 가지고 이렇게 핀잔을 할 때요, 이 자존심이 많이 상합니다. 사람을 바로 대해주지 않고 이렇게 공격을 하고 핍박을 하고 이럴 때에 과연 당사자들의 마음이 어떨까? 여러분, 제가 예수님 같이 이런 일을 당한다면요, 저 못 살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때요? 예? 여러분은 아니, 이까진 것 하겠습니까? 마음이 좀 울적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겠습니까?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겪을 때에 식구들이라도 좀 포근한 그런 대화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형제들도 그랬습니다. 이건 여러분요, 정말로 주님은 이 땅에 와서 발붙일 것도 없고 의지할 것도 없고 대화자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주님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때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계셨더라면 주님 잘 모시겠죠? 예? 대답 안 하시네. 우리도 그 당시에 있었더라면 과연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존경했을까? 오늘 이 내용은 메시아에 대한 불신과 배척입니다. 불신과 배척을 할 때 먼데 사람이 아니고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가까운 사람들 중에 식구들입니다. 주님은 참 외로우신 분이겠다. 주님은 참 고달픈 삶을 짧은 생에서 살고 계셨다. 여러분, 5장 18절에도 안식일에 병을 고쳐 주었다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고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말도 아니고 이거는요, 환자의 소원은 뭡니까? 건강이에요. 아파 본 사람은요, 저는 어디가 아프든지 아프면 못 견뎌요. 뭐 머리가 아프든 발이 아프든 속이 아프든 어디가 아프든 가시가 찔려도 아프면 못 견딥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병자를 고쳐줬다면 돈을 챙긴 것도 아니고 그 사람에게 부담을 끼친 것도 아닌데 참 잘하셨군요. 저런 병을 고쳐주고 저런 분을 치료해 주시니 참 고마우신 분이다. 당신이 직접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걸 들어보니 저분의 말이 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말과 다르다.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데 무조건 배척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다. 여러분요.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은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에 올라옵니다. 유대에 가봤자 종교계 지도자들하고 충돌만 일어나게 되고 아무리 가르쳐도요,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여러분요, 말씀이 그쪽에 박히고 말씀이 들어갈 때는 전하는 자가 힘이 안 듭니다. 굉장히 오히려 힘이 나죠. 근데 말을 전하면 탕탕 튀어나오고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전하는 자가 심히 피곤합니다. 아마 여러분 전해보았으면 알겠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다고 해서 유대 지방에 안 가셨나? 가셨어요. 가시고 일도 하시고 전도도 하시고 또 거기서도 병자도 고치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성전 정화도 하시고 주님은 항상 외로운 길, 어려운 길, 험한 길 마다하지 않고 걸어갔습니다. 오늘 7장에 보니까요. 6장은 주님의 활발한 일을 하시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나머지 12바구니를 거두고 또 나는 너희는 육의 양식을 먹고 만족하느냐, 이제 나는 하늘에서 온 떡이다. 산떡이다. 이걸 먹어야 너희가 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어서 다 그들은 죽었다. 죽었다. 고향 갈 때 먹은 만나는 그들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떡은 죽지 않고 영생한다. 이래도 그 말씀이 그들에게 맥혀 들어가지도 않고 이제 주님을 따르던 혹시나 무언가를 바라보고 따르던 자들이 다 돌아가 버렸습니다. 왜? 이제 좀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따라다니던 자들이 돌아간 사람들은요, 저 터벅머리 총각 예수가 맛이 간 사람이에요. 맛이 가버렸어요, 지금. 더 따라다니 가봤자 아무 실리가 없는 것 같아요. 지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느니 산떡이라니 나를 먹어야 죽지 않고 영생한다느니 도저히 저분은 이제 맛이 간 분이야.
다 따라다니던 많은 무리의 제자들은 가버렸어요. 근데 예수님이 너희도 가려고 하느냐 할 때 베드로가 펄쩍 뛰었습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하십니까? 당신에게 생명의 양식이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갈 겁니까? <laughs> 근데 제자들이 그 소리를, 제자들의 대표가 그 소리를 했지만은 정말로 생명의 양식이 이들이 먹고 배부르지를 못하고 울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여러분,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내가 핍박을 당하고 이렇게 힘든 주의를 하다가 집에 오면, 아유, 형님 오셨습니까? 여러분, 식구들이 맞이해 주면요, 참, 여러분, 가정은 정말로 안식처요 보금자리입니다. 예수님은 고향에 가서도 배척을 당하고 형제들에게도 배척을 당하고. 자, 살맛 난다 안 난다? 예? 살맛 안 난다. 맞죠? 실제 여러분이 생각해 봐 보십시오. 정말로 살맛이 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그런 대접받고 환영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는 걸 당신이 너무 잘 압니다. 내가 온 목적이 무엇 때문에 왔는지, 내가 와서 대화하고 상종해도 서로의 마음이 화합지 아니하고, 이런 걸 예수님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환영받는 일도 아니고 대접받는 일도 아니고 칭찬받는 일도 아니고 나는 와서 단순히 어린 양으로 속죄의 제물로 온 것밖에 없다. 그래서 주님은 전혀 사람에 관한 의존도도 없고 그들에게 무언가를 얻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니까 6장의 역사 이후입니다. 그 이후라고 하는 거예요. 6장의 역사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 지방에 가지 않아야 되겠다. 이유는 왜 그래요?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요, 이게 주님 공생애 중에 여러분을 죽이려고 한다고 그러면요, 이건 정말로 이거는 악인들의 행동이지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6장 이 말씀 전한 이후에 갈릴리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이제 유대 지방에 가고 싶지 않다 이 말이죠. 왜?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요, 왜 예수를 죽이려고 합니까? 상대 안 하면 되지요. 사탄은요, 항상 빛과 충돌을 서슴없이 합니다. 여러분 봐보십시오. 내가 싫으면 말지. 옛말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절 떠나라고 하지 말고 가벼운 중이 떠나면 된다고. 이런 말이 있죠. 내가 떠나면 되는데 왜 예수 죽이려고 합니까? 세상이 그만큼 악합니다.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그 어두움이 빛을 공격하려고 사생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하늘의 소리를, 진리의 말씀을 전하면 미움을 받는 일이 확실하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유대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제는 갈릴리로 올라와서 내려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초막절이 가까운 때다. 초막절이 가까운 때. 여러분요, 저는 어쨌든 우리 절기는 초막절입니다. 이건요. 예수님은 자기 절기는 유월절이에요. 늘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예루살렘에 가서 절기를 마치고 돌아오고 했는데 늘 그 절기를 주님이 참석하고 지켰습니다. 근데 딱 어느 날 주님이 그날에 희생의 제물이 되는 그날이 주님의 날이에요. 그가 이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이제 첫열매로 사망을 깨뜨린 첫열매의 우리 주님이신데 왜 3대 절기 중에 우리 이 절기를 참 중요시 여기느냐. 유월절은 주님의 절기라면은 오순절, 칠칠절은 사도들의 절기예요.
3대 절기 중에 딱 하나 남은 것은 우리들의 절기라. 우리들의 절기에 우리들이 복을 받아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거 보면 가을이 왔다는 소리입니다. 원래 성경에 보면 7월 15일이 초막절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태양력, 우리 이 달력은 10월 말쯤이 됩니다. 초막절이 가까운 때다. 오늘 여러분, 이 가을철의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가서 초막을 짓고 한 주간 지나면서 우리 조상들이 광야 생활에서 참 고생을 했다. 그래서 부자나 가난한 자나 이 절기는 다 초막을 짓고 한 주간 지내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미 초막절에 10월 중하순경에 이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대 절기 중에 연종에 연말쯤에 드리는 절기가 이 초막절 절기인데, 자, 여러분 봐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제는 유대 지방에 가니까 나를 하도 죽이려고 하니까 예수님 죽음을 두려워서 피한 게 아니고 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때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지역을 피해서 갈릴리로 오면 식구들이 참 잘 웃습니다. 이제 좀 푹 좀 집에서 쉬십시오. 자, 이 소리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예? 집에서 이제 좀 쉬시고 이제 그만 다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소리를 해야 되는데 왜 왔냐 이 말이에요. 왜 왔냐? 형제간들이요. 그래서 형제들이, 이건 예수님의 친형제입니다. 예수님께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왜 넓은 데 가서 일하지 않고 좁고 좁은 갈릴리 지역 총구석에 와서 골목대장질 하려고 하느냐. 참 은행 심사가 나빠요. 넓은 데 가서 제자들에 가서 어깨 쫙 펴고 대장 노릇 해야지. 왜 골목대장 하려고 그런데 안 나타나느냐. 야, 여러분 자존심 상해요, 안 상해요? 예? 자존심 상하죠? 누가 이렇게 합니까? 형제간들이.
나 같으면 이제 다시 안 와 이제. 여러분 그러겠죠? 어? 혜성아, 싫다고 자꾸 그러면 그래도 웃으면서 오겠어요? 가버리겠어요? 가버리지. 그럼 뭐 그래 혜성이야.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참 살벌한 세상이죠. 그래서 진리를 가진 자는 외로운 자예요. 때가 오기까지는 어려운 시험들이 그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당신 말이야. 그 형님이라 소리도 안 했어요. 여기 당신 말이야. 수라는 단어가 들어갔어요. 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여기는 보면 옛날 따라다니는, 많이 따라다니는 그런 제자들도 있고 열두 제자도 있지만은 나가서 당신이 나타내기를 좋아하고 당신의 말을 그렇게 하는 당신은 이 총구석에 있지 말고 떠나십시오. 떠나십시오. 참 이것 보면요, 같은 형제지만은 이미 달라. 소속이 달라요. 오늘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같은 식구라도 말씀이 같지 않으면요, 이렇게 남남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자 마리아가 찾아왔을 때 주님 말씀 전하고 할 때 밖에서 모친이 동생이 와서 기다립니다라고 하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누가 내 모친이며 내 형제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형제의 자매요 모친이라 그랬거든요. 오늘 여러분요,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듯이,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듯이 빛과 어둠이 화합지 못합니다. 제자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육시키기 위해서 무척 애를 쓰셨던 주님이 갈릴리에 딱 오니까, 아이고 형님 잘 왔습니다. 아이고 그동안 고생이 많았습니다. 나 저 마트에 가서 먹을 거 좀 사올 테니까 기다리십시오. 자, 이러면 좋겠죠. 뭐 그때 그 당시에는 마트가 없겠지만 제가 지금 하는 소리입니다. 근데 싹 칼을 가지고 잘라 무 자르듯이 여기를 떠나달라. 나타내기를 좋아하는 예수님의 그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로 내려가면은 더 좋은데 당신이 다 이렇게 활동 무대가 되는데 왜 총구석에 와서 이렇게 합니까? 싸가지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최 집사 얘기해 보십시오. 보통 우리 최 집사도 말 한마디 할 거예요. 빛과 어두움은 화합지 못합니다. 나중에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그때 가서 예수님의 형제들이 녹아집니다. 이제. 그래서 유다와 야고보서 나온 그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형제간들입니다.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참 이게 보십시오. 스스로 나타내기를 좋아하면서 왜 여기 있습니까? 이 시골 땅에 묻혀 있는 것 안 좋습니다. 자, 당신을 좀 드러내려면 넓은 데 가십시오. 묻혀 있는 거, 이게 형제간들이요, 좀 빈정되는 소리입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예수님이 이적기사도 행하고 돈을 많이 벌어온다면요, 형님 돈 얼마 가져와서 좀 안 주십시오 할 거예요. 밤낮 주님은 적신이에요. 빈손이에요. 그러니까 대우도 받지 못하고 형제들도 여기를 떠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유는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했다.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꼭 말씀 따라 가는 길이 외롭더라도 힘들더라도 목적지에 잘 도착하기를 바랍니다. 아, 세상이 이렇구나. 주님 당시에도 빛을 가진 주님이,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던 주님이 이렇게 대접을 하는데, 나도 설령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해도 견뎌야지, 이겨야지. 저 사람이 나에게 안 좋은 소리를 해도 아, 저분은 본심이 아니야. 그 사람 때문에 마음이 팍 상해하고 속상해하지 말고, 아, 저분이 저 말 하는 것은 저분의 본심으로 한 말이 아니겠지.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나머지는 다음에 하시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강대상에 올라니 얘들이 왜 이렇게 올라와 있는지 아세요? 네? 나는 여기 살펴보니까요, 여기서 이 나무들이 오늘 은혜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은 기도회가 없습니다. 바깥에 장비들 보셨죠? 내일 오늘 밤부터 대청소가 되는데, 초막절, 추수감사절 집회를 놓고 나는 이게 아직도 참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요. 우리 절기니까 우리가 청소를 하겠다고 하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도와주실 분 도와주시고 이렇게 아마 밤늦게 새벽까지 아마 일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